최근 황영웅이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복귀 소식을 발표하면서 팬들 사이에서 환영과 우려의 목소리가 동시에 들려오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엠비엔의 불타는 트롯맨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지만 결승전을 앞두고 사생활 논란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폭행, 상해, 학교 폭력, 그리고 데이트 폭력 등의 여러 가지 의혹들이 그를 둘러싸고 있었죠. 이로 인해 한때 우승 후보로 거론되던 그의 이미지는 크게 손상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황영웅은 경상남도 울산광역시 출신으로 올해 서른 살이며 울산자연과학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자동차 제조 하청업체에서 일하다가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하기 위해 퇴사했습니다. 논란이 불거진 후 황영웅은 공개적으로 사과하며 과거를 반성하고 나아진 사람으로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는 부디 다시 얻은 노래하는 삶을 통해 사회의 좋은 구성원이 되어 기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육 개월의 침묵을 깨고 황영웅은 지난달 이십칠일 복귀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첫 번째 미니 앨범을 발매할 예정이라고 밝히며 기다리신 만큼 실망하지 않을 좋은 노래들로 열심히 준비했으니 기대 많이 해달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가족과 함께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황영웅의 복귀가 어떤 영향을 끼칠지 대중의 반응이 주목됩니다. 황영웅의 복귀가 공식화되면서 그에 대한 대중의 여론은 다시금 뜨거워졌습니다. 사생활 논란과 여러 구설수로 인해 그의 복귀가 다소 서둘러진 것이 아니냐는 비판적인 시선이 존재했습니다. 특히 이전의 논란들이 단순한 사생활 문제를 넘어서 실제 피해자가 존재하는 사건들이었기에 대중의 우려는 더욱 커진 상황이었습니다. 황영웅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다른 스타들의 자숙 기간과 복귀에 대해서도 대중은 점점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은 지난달 이십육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자신의 복귀 소식과 첫 번째 미니 앨범 발매 계획을 알렸습니다. 그는 기다리신 만큼 좋은 노래들로 준비했으니 기대해 주세요라며 팬들에게 전했습니다. 황영웅은 엠비엔의 불타는 트롯맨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지만 폭행 및 상해 등의 논란으로 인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가 설립한 개인 회사를 통해 추석을 맞아 컴백을 발표한 것은 일부 대중에게는 섣부른 결정으로 비춰졌습니다. 그의 과거 논란이 상당했던 만큼 복귀 시기가 이르다는 의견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그의 팬들은 그의 컴백을 열렬히 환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복귀 발표와 함께 진행된 앨범 공동구매 모금은 놀라운 수준으로 삼 일 오후 기준으로 약 이십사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앨범 약 십육만 장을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며 더불어 이 차 기부 공동구매 계획도 발표되었습니다. 팬카페 스태프는 가수님의 성공적인 복귀를 위해 멋진 비상을 위해 백만 장가자라며 응원을 전했습니다. 논란과는 별개로 황영웅에 대한 팬들의 각별한 사랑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팬들은 그의 복귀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대중의 마음을 어떻게 바꿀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실화탐사대 프로그램에서 방영된 황영웅의 이야기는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제작진은 황영웅의 동창과 전 여자친구의 증언을 통해 그의 데이트 폭력과 학교 폭력에 대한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이 방송에서 황영웅의 고향 마을 어른들은 그를 예의 바른 아이로 기억했지만 그의 전 여자친구인 박지연 씨는 황영웅에게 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박 씨는 황영웅이 술에 취하면 자제력을 잃고 폭력적으로 변했다고 말했습니다. 중학교 동창의 증언에 따르면 황영웅은 물리적 폭력뿐만 아니라 성적으로 부적절한 행동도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행위들로 인해 그는 여러 동창들에게 공포를 안겨주었고 일부는 심지어 그의 협박 때문에 부모님에게조차 말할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증언이 이어지는 동안 황영웅의 팬들은 그를 지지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들은 황영웅이 가짜 뉴스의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해당 프로그램의 방송사의 항의 집회를 개최하는 등의 행동을 취했습니다. 이들은 황영웅이 무고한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그의 하차를 반대했습니다. 이처럼 황영웅에 대한 여론은 매우 분분하며 그의 과거 행동에 대한 진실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관심사입니다. 이번 논란을 통해 황영웅의 이미지는 크게 흔들리고 있으며 그의 복귀와 관련된 대중의 반응은 앞으로도 계속 주목될 것입니다. 황영웅의 컴백 뉴스는 여전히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과거 행동보다 현재의 실력과 음악에 집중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제작진에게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짓밟는 것이 옳은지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황영웅이 저지른 잘못이라곤 오로지 노래를 잘하는 것뿐이라며 그를 변호했습니다. 반면 다른 이들은 황영웅에 대한 폭로가 그의 지인들로부터 나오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며 그가 고등학생 시절 저지른 행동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이들은 팬들에게 황영웅의 겉모습이 아닌 내면을 먼저 살펴볼 것을 요구하며 경험하지 않은 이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사회적 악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황영웅의 음악 능력에 대한 평가는 여전히 높으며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 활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컴백 소식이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논란을 일으키는 가운데 황영웅에 대한 대중의 의견을 파악하기 위한 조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이 조사는 황영웅의 음악에 대한 대중의 기대와 그의 과거 행동에 대한 우려 사이의 균형을 측정하기 위해 진행된 것입니다. 황영웅의 미래 음악 활동이 어떤 방향을 취할지, 그리고 대중의 반응이 어떻게 나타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황영웅의 컴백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다양합니다. 그의 불타는 트롯맨 시절의 뛰어난 무대 매력과 감동적인 노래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그의 과거 논란을 미래의 성장과 변화의 기회로 받아들이며 그의 음악을 더 듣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황영웅의 과거 행동에 대한 우려와 비판을 표명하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폭행, 상해, 학교 폭력, 데이트 폭력 등 다양한 사안들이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 있으며 이로 인해 그의 컴백을 지지하지 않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피해자들의 증언이 계속 나오는 상황에서 황영웅의 컴백은 더욱 신중하게 고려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일부 대중은 황영웅의 음악적 능력을 인정하면서도 그의 과거 논란에 대한 해결과 사과 과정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의 컴백이 단순한 음악 활동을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과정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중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황영웅의 미래 음악 활동에 대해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신가요? 그의 음악 재능과 열정을 믿으며 그의 과거 논란을 넘어 미래로 나아가길 기대하시나요? 아니면 그의 컴백에 대한 우려와 비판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 주신 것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주제와 콘텐츠로 여러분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